오늘 용산 참사에서 생존한 철거민들이 바로 이 이명박 사무실 앞에 모였습니다. 하루 만에 동료들은 주검이 되어 내려왔고 이 앞에 서신 생존자들은 살아남았기 때문에 공동정범이 되어 감옥에 갇히셔야 했습니다. 다스, 4대강, 자원외교 비리, 그리고 지금 측근들이 구속되고 있는 국정원 특활비, 이 온갖 개인 비리와 국정 비리를 넘어서서 용산 학살의 주범으로 김석기와 이명박을 법정에 세워야 합니다.
5명의 시민의 목숨을 뺏어간 위정자였던 그 죄목이 어떻게 그 더 높은 수은각보다 더 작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 추운 날 물대포와 함께 강제 진압했던 정부입니다. 참사의 원인이, 화재의 원인이 명확하지도 않은데 화염병으로 몰았던 정부입니다. 여론이 악화되자 연쇄살인 사건으로 여론을 막으려 했던 정부입니다. 정의가 있다면 분명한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이 있어야 합니다.
이명박에게 두 가지 선물을 드리겠다는 일종의 퍼포먼스를 하려고 합니다. 하나가 이 공동정범 이명박 대통령 감옥 가기 전에 그래도 따뜻한 영화 한 편 보고 가시라고 초대장을 드리려고 하고요. 하나는 그분이 우리를 갈 곳 없이 쫓아냈지만 우리는 그분에게 친구가 있는 서울구치소 504호를 선물하겠다는 다짐을 또 밝히고자 합니다.